에이알 오토 리뷰즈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농업과 산업 분야에서 세계적인 명성을 자랑하는 존디어, 존디어가 새롭게 선보이는 이천이십육 존디어 픽업트럭 SUV 완전한 리뷰를 전해드립니다. 이번 모델은 단순한 트럭이 아닌 강력한 퍼포먼스와 프리미엄 SUV의 편안함을 동시에 제공하는 혁신적인 차량으로 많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제 외관 디자인, 실내 구성, 성능, 기술 사양, 안전 및 편의 기능까지 하나하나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존디어 픽업트럭 에스유브이는 전통적인 존디어의 산업적 감성과 현대적인 디자인 철학이 완벽히 조화를 이룬 모델입니다. 전면부에는 커다란 존디어 엠블럼이 중앙에 자리 잡고 있으며 육중한 헥사곤 형태의 그릴과 날렵한 LED 헤드라이트가 존재감을 뽐냅니다. 보닛은 근육질의 라인으로 강력함을 강조하고 있으며 프론트 범퍼 하단에는 오프로드 주행을 위한 견고한 skid plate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측면부는 넓은 휠아치와 대형 알로이 휠이 SUV의 강력한 비율을 보여주며 후면에는 LED light bar와 디지털 디스플레이 형태의 tailgate가 탑재되어 미래지향적인 이미지를 완성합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전혀 예상치 못한 고급스러움이 펼쳐집니다. 존디어 특유의 그린톤 디테일이 스티치와 인테리어 라인에 은은하게 적용되어 있으며 천연 가죽 시트와 메탈릭 포인트가 산업적 감성과 프리미엄 감각을 동시에 전달합니다. 대형 디지털 클러스터와 십오 인치 중앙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는 차량의 모든 기능을 직관적으로 제어할 수 있게 하며 터치와 음성 명령을 모두 지원합니다. 운전석과 보조석은 통풍, 열선, 메모리 기능을 지원하며 이 열 좌석 또한 전자동 reclining과 독립식 에어컨 시스템이 적용되어 장거리 주행에서도 편안함을 유지합니다. 이천이십육 존디어 픽업트럭 에스유브이의 성능은 진정한 하이라이트입니다. 존디어는 농기계 제조에서 축적된 기술력을 자동차 산업에 완벽히 이식했습니다. 기본 모델에는 사 점 영 리터 브이에잇 twin-turbo 디젤 엔진이 탑재되어 최대 출력 오백이십 마력, 최대 토크 팔십오 킬로그램, 엠의 강력한 힘을 발휘합니다. 또한 전동화 모델로 삼 점 영 리터 하이브리드 터보 시스템이 제공되며 연비 효율성과 친환경 주행 능력을 동시에 확보했습니다. 에이더블유디 전자식 사륜구동 시스템과 십 단 자동 변속기는 어떤 지형에서도 탁월한 접지력과 안정성을 보장합니다. 이 모델은 농업 및 상업 현장은 물론 일상적인 도심 주행에서도 완벽히 대응할 수 있는 multi-purpose 구조로 개발되었습니다. 견인력은 최대 육 톤까지 가능하며 트럭 베드는 모듈형 설계로 캠핑, 화물 운반, 산업 장비 적재 등 다양한 용도로 변환할 수 있습니다. 서스펜션 시스템에는 전자식 에어 서스펜션이 탑재되어 오프로드에서도 부드러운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기술 사양 또한 존디어다운 정밀함을 자랑합니다. 첨단 자율주행 보조 시스템 제이디 드라이브 어시스트 이 점 영, 은 고속도로 및 농로 주행 시 자동 조향, 차선 유지, 거리 제어를 수행합니다.
에이아이 기반의 traction 모니터링 시스템은 노면 상태를 실시간 분석해 최적의 구동력을 배분하고 차량의 하중에 따라 자동으로 서스펜션을 조절합니다. 또 다른 혁신은 제이디 Command Center라 불리는 스마트 제어 패널입니다. 이 시스템은 트럭의 동력 분배, 배터리 상태, 연료 사용량, 지형 매핑 등을 실시간으로 보여주며 스마트폰과 완벽히 연동됩니다. 실내 편의 기능도 눈부십니다. 십육 스피커 프리미엄 오디오 시스템, 육십사 컬러 ambient light, 파노라마 선루프, 무선 충전 패드, 헤드업 디스플레이, 그리고 오티에이, over the air, 업데이트 지원 등 최첨단 사양이 기본 탑재됩니다. 뒷좌석 승객을 위한 개인형 디스플레이와 냉온 컵홀더는 프리미엄 SUV 품격을 더합니다. 안전 사양 역시 동급 최고 수준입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 자동 긴급 제동, 전방 충돌 방지, 사각지대 경고, 후방 교차 충돌 경고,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 카메라 등 모든 첨단 안전 기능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또한 존디어는 농기계 개발 과정에서 얻은 데이터 기반의 안전 알고리즘을 적용해 차량의 주행 패턴을 학습하고 위험 상황을 미리 예측하는 기능을 제공합니다. 이천이십육 존디어 픽업트럭 에스유브이는 단순한 오프로드 차량이 아닌 진정한 다목적 럭셔리 유틸리티 차량으로 평가받을 것입니다. 대담한 디자인, 혁신적인 기술, 강력한 성능, 그리고 실용성과 고급스러움을 모두 갖춘 모델입니다. 특히 농업 종사자, 캠퍼, 아웃도어 애호가들에게 완벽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가격대는 프리미엄 세그먼트에 속할 것으로 예상되지만 제공되는 성능과 기술력을 고려하면 경쟁 모델 대비 훨씬 높은 가치를 제공합니다. 메르세데스 G 클래스 픽업, 포드 에프 일오공 플래티넘, 그리고 지엠씨 시에라 데날리와 직접 경쟁할 수 있는 수준의 완성도를 보여줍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육 존디어 픽업트럭 에스유브이는 강력한 파워와 첨단 기술, 그리고 고급스러운 실내를 모두 갖춘 새로운 세대의 다목적 차량입니다. 오프로드와 도심 모두에서 완벽한 주행 경험을 제공하며 존디어의 전통과 혁신이 만난 결과물이라 할 수 있습니다. 에이알 오토 리뷰즈는 앞으로도 여러분께 세계 각국의 최신 자동차 리뷰, 스펙, 기능, 비교 분석을 빠르고 정확하게 전달할 것입니다. 이번 이천이십육 존디어 픽업트럭 SUV 리뷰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남겨주시고 최신 자동차 소식을 계속 받아보시려면 꼭 채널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구독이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